안녕하세요. 얘네 Freelancer Life입니다. 이번에는 그 유튜브에서 시청자들을 내 채널에 오래 머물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내용은 나의 첫 유튜브 프로젝트라는 책 토이푸딩에서 지었습니다. 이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분들은 한국에서 세 번째로 다이아 버튼을 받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 채널에 온 시청자들이 어떻게 하면 더 오래 머물면서 내 다른 영상을 볼 수 있을까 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카드 설정과 최종 화면 기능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카드 설정과 최종 화면 기능은 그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그 동영상을 클릭을 하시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기능이에요. 우선 카드라는 기능은 영상을 보던 시청자가 채널의 다른 영상을 시청하도록 유도하는 기능입니다. 특정 영상뿐 아니라 재생 목록 또는 다른 웹사이트 링크로 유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최적의 타이밍에 넣어야 하는 게 관건인데요. 그것이 어려우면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을 활용하면 됩니다. 시청자들이 지루함을 느끼고 동영상에서 이탈할 때쯤에 카드를 띄우면 제목이 노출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카드 기능은 제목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종 화면 기능은 동영상 마지막 5초에서 10초쯤을 활용하는데요. 어떤 동영상을 보면은 이게 천천히 페이드 아웃 되면서 작은 창이 뜨면서 다른 동영상이 이렇게 뜨면서 안내가 되잖아요. 그 기능인데요. 최종 화면은 미리 보기 이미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 이미지가 제목과 함께 노출이 되고요. 카드와 최종 화면은 시청자의 클릭을 요구하기 때문에 CTA, Call to Action이라고도 합니다. 카드와 최종 화면이 재생 목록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 목록은 꼭 필요한데요. 재생 목록이라는 거는 동영상을 모아둔 목록인데 동영상을 주제별로 일목요연하게 모아둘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연달아 시청할 수 있어서 조회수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재생 목록은 콘텐츠와 별도로 검색에 걸리고 추천이 되니까 검색 엔진 최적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청자들이 모이고 더 오래 머물게 하시려면은 동영상을 등록을 하실 때 카드 설정 기능하고 최종 화면 기능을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